와, 이거 진짜 맛있으니까 고구마 있으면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캡처 타임! 고구마 1개 썰어 전자레인지 5분 돌려주세요. 부드럽게 으깨고 우유 2스푼과 알룰로스 반 스푼 넣어주세요. 순두부 또띠아 1장 약불에 굽고 불 끄고 고구마 무스 넓게 펼쳐주세요. 피자치즈 좋아하는 만큼 올리고 약불에 구워줍니다. 약불에 은은하게 익혀줘야 또띠아가 바삭하게 구워지고 치즈가 완전히 녹아 맛있어요. 고구마 무스 잔뜩 만들어두고 하나씩 만들어 먹기 좋아요. 알룰로스나 꿀 찍어 먹으면 3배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케찹이나 머스타드, 스리라차 소스와도 궁합이 좋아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